프리랜서 라디오 방송작가로 일하다가 해고를 당했다. 구제받을 수 없을까? 최근 몇 년간 노동위원회는 작가, PD, 아나운서 등 방송 종사자들의 근로자성을 인정하는 판정례들을 다수 내놓고 있습니다. 관련 판정례의 대다수는 이들이 사용자와 용역, 위임계약을 체결하고 프리랜서 신분으로 일해왔더라도 해당 관계의 실질을 살펴보았을 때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로서 법적 보호를 받아야 할 위치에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인지 여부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하여 판례는 근로자가 사업 또는 사업장의 임금을 목적으로 종속적인 관계에서 사용자에게 근로를 제공하였는지 여부에 따라 판단하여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여기서 종속적인 관계가 있는지 여부는 일. 업무 내용을 사용자가 정하고 취업규칙 또는 복무, 인사, 규정 등의 적용을 받으며 업무 수행 과정에서 사용자가 상당한 지휘, 감독을 하는지, 이. 사용자가 근무 시간과 근무 장소를 지정하고 근로자가 이에 구속을 받는지, 삼. 노무제공자가 스스로 비품, 원자재나 작업도구 등을 소유하거나 제삼자를 고용하여 업무를 대행케 하는 등 독립하여 자신의 계산으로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지, 사. 노무 제공을 통한 이윤의 창출과 손실의 초래 등 위험을 스스로 안고 있는지, 오. 보수의 성격이 근로 자체의 대상적 성격인지, 육. 근로 제공관계의 계속성과 사용자에 대한 전속성의 유무와 그 정도 등을 종합하여 판단하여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로자는 약 십삼 년간 라디오 방송작가로 근무하였으나 프로그램 폐지를 이유로 사용자로부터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에 근로자는 자신이 형식만 프리랜서 신분일 뿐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하므로 사용자의 구두 계약 해지 통보는 부당해고라며 노동위원회에 구제 신청을 제기하였는데요. 이에 노동위원회는 라디오 프로그램 방송작가인 근로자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함에도 해고의 서면 통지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 부당해고라고 판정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판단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하는지 여부. 첫 번째, 근로자가 방송 주제, 출연자 등을 독단적으로 정할 권한이 부여되었다고 볼만한 근거가 없고, 실제 담당 피디가 근로자에게 이메일로 방송 내용에 대해 지시한 사실이 확인되는 점. 두 번째, 근로자는 방송 원고 작성 외 출연자 섭외, 큐시트 작성, 방송 녹음, 편집, 방송 장비 조작, 상품권 발송 등의 업무를 수행하였으며 담당 피디의 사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이용하여 회사의 홈페이지에 게시물을 업로드하였고, 출연자의 비용 집행과 관련된 서류 등을 작성하여 회사의 담당자에게 결제받는 등 사용자로부터 지휘, 감독을 받아 행정 업무 등을 수행한 것으로 보이는 점 등을 고려하면 근로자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봄이 타당함.
다. 해고가 존재하는지. 담당 피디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근로자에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자로 프로그램이 해지됨을 통보하였고, 신문회의에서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자로 프로그램이 없어진다는 사실을 알리면서 계약도 해지된다는 취지로 이야기하였다라고 진술한 점 등을 종합하면 해고는 존재함. 라. 해고의 정당성, 사유, 절차, 여부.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더 이상 진행할 방송이 없다고 구두로 통보함으로써 사실상 해고에 이르렀는데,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에서 정한 해고 사유와 시기를 서면으로 통지하지 않았으므로 해고 절차에 중대한 하자가 존재하여 부당해고임. 판정단은 근로자가 라디오 방송작가로 일하면서 방송 원고 작성 시 담당 피디로부터 업무 지시를 받았고, 원고를 작성하는 것 외 방송 장비 조작, 출연자 관리, 비용 집행 서류 작성 등 행정 업무를 수행한 점, 근로자가 매일 방송 진행을 위해 수행한 업무는 반드시 회사 내에서 대기해야 하는 업무로서 근로자의 근무 시간과 장소가 사용자에 의해 지정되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 업무 수행에 사용하는 대부분 장비는 사용자의 소유인 점 등을 종합하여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사용자가 근로자에게 구두로 계약 해지를 통보함으로써 해고의 이른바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에서 정한 해고의 서면 통지 의무를 위반하였으므로 부당해고에 해당한다고 판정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사용자는 계약기간 만료를 이유로 근로자들과 근로관계를 종료하였으므로 부당한 해고라고 판정하였습니다. 노무법인 로엔이 함께하겠습니다. 프리랜서로 인식하고 있던 인력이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로 인정받게 되면 사용자로서는 상당한 법적, 재정적 책임과 부담이 뒤따를 수밖에 없는데요. 관련 분쟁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계약 시 상대방과 실질적 업무 관계를 명확하게 하고 계약의 형식에만 의존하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 전 꼭 해보세요. 노무법인 로엔이 직접 개발한 무료 해고 확률 계산기로 나의 부당해고 사건의 승소 확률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해고 확률 계산기 사이트 파시브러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